얼마 전에 친구들이랑 여름방학이라고 오션월드를 갔다 왔어요. 근데 전 같았으면은 구명조끼를 절대 벗지 않거나 후드 집업 같은 걸 위에 이렇게 입어줬을 텐데 이번에는 벗고 당당하게 수영복 입고 돌아다녔습니다. <laughs> 저 같은 경우 주로 하는 일이 컴퓨터 작업 같은 걸 많이 하는데 컴퓨터 작업 많이 하다 보니까 어깨도 많이 아프고 목도 거북목 현상이 굉장히 심했었어요. 그래서 되려 정자세를 하면 허리가 아팠었는데 이 가슴 치료 프로그램 중에 체형 교정도 같이 하다 보니까 자세가 바라지고 똑바른 자세로 하다 보니까 몸매씨도 더 살아나게 돼서 아무래도 한방치료는 이런 체형까지 생각하는 섬세함을 느낄 수 있는 치료라고 생각합니다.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직접 치료를 받았을 때 한 컵 정도 커지는 효과를 얻었어요. 아무래도 이런 모든 미용에 있어서는 여자들은 자기 만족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항상 자신감 없이 위축되어 있기보다는 치료를 받고 자기 자신감을 찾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.